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아직 옷을 잘 못 입는 분들을 위한 의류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김진건입니다.
아, 남자 의류 쇼핑몰인가요?
네, 근데 이제 여자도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남녀 다 진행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네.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
지금 24살이에요.
그럼 쇼핑몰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?
23살 6월에 시작했어요.
아, 아, 지금 혹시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지금 1년 좀 넘어가지고. 네. 지금 신상 촬영하러 호텔로 가고 있어요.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.
네. 근데 선글라스는 왜 쓰셨어요? 날씨도 흐린데?
<laughs> 이거 꼭 다 대답해야 돼요?
아? 아, 근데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?
지금은 한 5, 6억 정도 연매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
1년 만에 5, 6억 찍으신 거네요?
어? 잠깐만. 아이씨, 잘못 들었네. 이따가 질문하시면 안 돼요?
어, 아, 아, 아. 여기 왜 세우세요?
아, 이제 피곤해가지고 커피 좀 먹고 하려고요.
응. 아, 저도 사주시는 거예요?
네. 아, 뭐 사주는 건 어렵지 않은데 커피 좀 사와 주실래요?
에?
커피 좀 사와 주실래요?
슬기 씨, 사장님 어디 계세요?
아마 화장실에서 스타일링하고 계실 거예요.
아, 사장님.
아, 네. <laughs> 그 목 잘라서 한번 찍을게요.
네?
아, 근데 이게 좀 더 뒤에서 찍어야 괜찮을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이게 좀 더 뒤에서 찍어야. 괜찮다. 오, 좋은데요? 좋다. <laughs> 좋다. 좋다.
사장님 어디 계세요?
오, 시크해. 아, 지금 촬영 중이어가지고. 네.
아, 네네네.
아, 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어, 아, 안 힘드세요?
아, 죽을 것 같아요.
어, 아, 집은 언제 가시게요?
<laughs> 죽을 것 같아요. 네, 하지만 그 모델분을 더 비율 좋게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 아래에서 찍어야 훨씬 더 좋거든요.
네, 네. 아, 아,
네, 그래서 저희만의 촬영 비법이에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그럼 끝난 건가요?
아니요, 아직 마지막. 지금 마지막이에요, 이제.
아, 얼굴에 회색빛이 되셨는데 괜찮으신 거예요?
마지막. <laughs> 아니, 마지막. 저보다 더 다른 분들이 힘들죠.
응.
저는 괜찮아요.
아,
저는 괜찮아요.
사장님이랑 많이 친해 보이시던데.
아니요, 오늘 처음인데.
아?
오늘 처음 만남이라.
아, 사장님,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?
아, 네.
촬영. 오늘 촬영. 그 남성 의류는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나왔던 것 같고요.
네. 네.
제가 오늘 촬영 같은 경우에는 좀 그리는 그림이 있었는데 일단은 타겟을 조금 높여서 원래 저희 주 고객층들이 20대 초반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분들 잡고 이제 좀 30대인 남성분들도 저희 쇼핑몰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.
어떤 그림이었어요? 사장님, 옷을 갈아입으셨네요?
네. 아, 네, 환복했습니다.
어디 가세요?
아, 이제 헬스장 운동하러 가야죠.
집은 안 가세요?
<laughs> 집은 한두 시쯤 들어가요. 그리고 아침 좀 약간 늦게 나오고.
아, 아,
네. 그 피디님 데려다 드릴게요. 타세요.
아, 저 데려다 주신다고요?
네. 네, 데려다 드리고 운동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.
감사합니다.